자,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요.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대로 손은 무릎 위에 올려놓으시고요. 다리는 편하게 접어서 앉아주실게요. 자, 오늘은 골반 스트레칭 들어가겠습니다. 자, 허리 곧게 펴주시고요. 턱은 살짝만 몸쪽으로 가져오실게요. 숨 한번 내쉬고, 자, 마시는 숨에 손 허벅지 안쪽으로 쭉 끌어당기시고요. 이때 팔꿈치 열리지 않게 팔꿈치 닫고 시선은 천장을 따라가실게요. 등 뒤를 꽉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자, 다시 숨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이번에는 손끝이 바닥 가까이 등을 둥글게 말아서 배꼽을 바라보시고요. 자, 마시는 숨에 열어주실게요. 시선 들어서 천장. 자, 내쉬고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숨 마시며 열고, 자, 내쉬며 그대로 허리 펴서 정면 돌아오시고요. 자, 손 바깥쪽으로 꺼내실게요. 다시 턱 살짝만 가져오시고요. 고개 오른쪽부터 천천히 회전시키겠습니다. 자, 멈추며 반대쪽으로 회전해 주실게요. 자, 정지하셔서 시선 정면 돌아오시고요. 자, 왼, 오른손 풀어서 귀 옆으로 가져오실게요. 자, 척추 길게. 자, 내쉬는 숨에 고개를 지그시. 자, 시선 자신의 겨드랑이 사이 바닥 바라보시고요. 자, 머리 짚은 손 뒤통수로 가져가셔서 고개 충분히. 이때 왼쪽 어깨가 올라오지 않게 어깨는 바닥으로 툭 떨어뜨려 주시고요. 자, 시선 돌아오겠습니다. 정면 그대로 손을 풀고, 자, 반대쪽으로 숨 마시고, 자, 내쉬는 숨 고개 지그시. 자, 왼쪽 겨드랑이 사이 바라보시고요. 손 머리 뒤통수로 가져가셔서 끌어당기실게요.
자, 천천히 시선 돌아오셔서 손을 풀고, 자, 양손 가슴 앞에 깍지 한번 껴주시고요. 자, 깍지 낀 손 중에서 엄지손만 세워주실게요. 자, 엄지손 턱 아래에 내려놓으시고요. 자, 숨 한번 내쉬고, 자, 마시는 숨에 손끝으로 턱을 밀어내시고요. 이때 입 열리지 않게 팔꿈치는 닫아주실게요. 자, 내쉬는 숨에 돌아오셔서 양팔꿈치 열고, 자, 마시고 고개 힘으로 젖히지 마시고요. 손끝으로 밀어내는 힘. 팔꿈치 닫고, 자, 내쉬는 숨에 돌아오겠습니다. 자, 마시고, 자, 내쉬며, 자, 한 번 더 반복. 마시는 숨. 자, 내쉬며 제자리로 돌아오시고요. 자, 손을 풀어서, 자, 접은 다리 발의 위치 바꿔주실게요. 자, 양손은 한 손 한 손 가슴 앞쪽에 손 크로스 하셔서 올려놓으시고요. 자, 손바닥을 계속 아래쪽으로 끌어내리시는 힘. 자, 허리 펴고 턱 살짝만 몸쪽으로 가져오겠습니다. 계속 손바닥으로 가슴을 아래쪽으로 쓸어내리시고요. 자, 고개 살짝 오른쪽으로 회전해 주실게요. 목의 앞선과 옆선. 자, 시선 돌아오시고요. 정면 바라보고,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그대로 회전. 손바닥 계속 쓸어내리시고요. 자, 멈추고 시선 정면 돌아오실게요. 자, 손 풀어서 바닥 내려주시고요. 자, 손은, 손끝은 바닥에서 떼고 손끝 몸쪽으로 당겨오겠습니다. 이때 어깨는 올라가지 않게. 자, 최대한 당겨오셔서 팔 안쪽까지. 자, 겨드랑이 살짝 떼주시고요. 자, 이제 손끝 멀리 보내실게요. 자, 다시 손끝 당겨오시고요. 그대로 오른손 풀어 귀 옆 고개. 조금 더 강하게. 계속 왼손끝 당겨오시면서 손바닥으로는 바닥을 밀어내주시고요. 제자리 돌아오셔서, 자, 반대쪽 오른손 당겨오시고 왼손 숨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고개 지그시.
자, 정면 돌아오시고요. 손 풀어주실게요. 자, 힘 풀고. 자, 어깨와 귀, 주먹과 툭. 다시 둘, 툭 풀고. 자, 한 발 한 발 앞으로 꺼내시고요. 골반 넓이, 다리 위아래로 툭툭툭. 정지하겠습니다. 자, 두 다리 가운데로 모아주시고요. 발끝은 당겨 오실게요. 자, 그대로 발 앞꿈치를 감싸고 마시는 숨. 자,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서 배꼽을 바라보실게요. 자, 마시며 늘리고 이때 턱 들리지 않게 살짝 잠그셔야 되고요. 자, 내쉽니다. 숨. 그냥 등만 구부렸다 폈다 하지 마시고요. 복부를 등 쪽으로 쏙 집어넣으셨다가 자, 마시며 허리 척추 길게 어깨는 살짝 뒤로. 자, 내쉬는 숨. 자, 한 번 더 반복하실게요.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허리를 펴고 정면. 자, 손을 풀어 골반 옆 짚어주시고요. 허리 펴실게요. 손바닥이 다 닿지 않으시는 분들은 손만 살짝 뒤쪽, 상체까지 같이 따라가지는 않으실게요. 곧게 펴고 턱 잠그겠습니다. 발끝 최대한 가까이 당겨오셔서 허벅지까지 힘이 단단하게 만들어질 수 있게. 자, 그대로 오른발끝만 멀리 보내주실게요. 손바닥은 바닥을 밀고, 자, 반대쪽. 이때 오른발 몸쪽으로 강하게 셋. 자, 왼발 보내실게요. 자, 오른발끝 멀리. 자, 왼발. 정지하시고요. 이제 왼발 몸쪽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손을 풀어 발 측면을 잡고 마시고, 자, 천천히 내쉬는 숨에 이마와 정강이가 가까이, 어깨 좁아지지 않게 귀와 멀리 떨어뜨리시고요. 천천히 숨 마시고, 자, 한 번 더 내려갑니다. 내쉬는 숨 그대로 정지해 주실게요. 고개 좌우로 움직여 주시고요. 자, 무릎 뒤쪽 바닥으로 꾹. 자, 멈추시고요. 상체 올라오셔서 손을 풀고 다리 위아래로 툭툭툭.
정지하시고요. 자, 양손 바깥쪽 짚어주실게요. 자, 두 다리는 접어서 골반의 두 배 정도까지 너무 좁지 않게. 자, 발끝 바깥쪽으로 돌려주시고요. 자, 숨 한번 마시고 오른쪽으로 쓰러뜨리시고요. 시선은 왼손 바라보실게요. 제자리 돌아오며 자, 엉덩이 한번 들썩 손 떼셨다가 다시 손 짚고 숨 마시고 자, 내쉽니다. 숨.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자, 엉덩이 한번 들썩 다시 손 한번 떼셨다가 다시 손을 짚고 자, 이번에는 오른발목 왼무릎 위에 걸어주시고요. 무릎이 몸 쪽으로 오지 않게 바닥 쪽으로 다리 끌어내리시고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자, 다리 풀어서 엉덩이 들썩 손도 한번 떼주실게요. 자, 다시 손 짚고 왼발 올라오시고요. 자, 무릎 바닥 쪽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제자리 돌아오겠습니다. 다리 풀고 엉덩이 들썩 그대로 뻗으실게요. 두 다리. 자, 손을 풀어 발 앞꿈치 잡아주시고요. 늘리고. 자, 내쉬는 숨에 내려가시고요. 시선은 바닥. 자, 마시고 숨 내쉬고. 자, 한 번 더 마시고 다리가 많이 열려있지 않기 때문에 깊게는 못 내려가시고요. 내려올 수 있는 만큼까지. 자, 천천히 숨을 마시고 손만 풀어서 자, 몸 쪽으로 걸어오실 거고요. 이제 오른쪽으로 몸통 살짝만 비틀어 주실게요. 다리 선과 나의 몸 같은 방향에 있을 수 있게 두 발끝 당겨 오시고요. 한 손 한 손 걸어가셔서 자, 먼저 발목 옆을 짚으실 거예요. 이때 왼쪽 엉덩이가 들리지는 않게 엉덩이 바닥으로 꾹 손 더 걸어가셔서 상체 내려갑니다. 무릎 뜨지 않게 무릎 뒤쪽도 바닥 계속 정렬 맞추시면서 내려오셔야 돼요. 바닥으로 꾹 내려오시고요. 자, 상체도 내려올 수 있는 만큼까지.
한 손 한 손 걸어오셔서 자, 바로 반대쪽 몸통 살짝 왼쪽으로 비틀고 숨 마시고 자, 내쉽니다. 숨, 골반도 자극이 되시고요. 옆구리까지 엉덩이, 허벅지 계속 바닥으로 내려주실게요. 어깨 좁아지지 않게 천천히 손 걸어 오셔서 자, 두 다리 가운데로 모아주시고요. 위아래로 가볍게 툭툭툭. 자, 정지하겠습니다. 그대로 오른다리 가져오셔서 허벅지 위로 걸어주실게요. 자, 이때 무릎이 들리면 안 되시고요. 접어서 자, 발목 불편하시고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허벅지 안에 그냥 내려놓으시면 되는데 이때 골반이 너무 과하게 열려 있지는 않게 자, 골반 닫고 자, 무릎이 뜨시는 분들은 오른손으로 무릎 안쪽을 꾹 눌러주시고요. 자, 왼손 발 측면 감쌉니다. 마시고 내쉬며 괜찮으시면 발 앞쪽 깍지 끼시고요. 마시는 숨 늘리고 내쉬고 마시는 숨 늘려주시고요. 내쉬고 자, 허리 펴서 손 몸쪽으로 걸어 오실게요. 자, 오른손 무릎 위에 안쪽에 올려놓으시고요. 왼손은 등 뒤로 가져가실게요. 자, 마십니다. 숨 내쉬며 트위스트 시선 뒤쪽. 목이 꺾이지 않게 턱 몸쪽으로 가져오시고 자, 천천히 시선 돌아오실게요. 정면 다시 한번 허리 길게 내쉬고 오른손으로 무릎 뜨지 않게 계속 밀어내주실게요. 천천히 시선 돌아오셔서 자, 한 번 더 늘려주시고요. 내쉬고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자, 손만 풀어주시고요. 뻗어있는 다리를 접어서 자, 오른 무릎 정강이 앞쪽에 발 뒤꿈치 자, 바, 다리 아래로 내리지 마시고요. 양손 바닥 짚어주실게요. 자, 길게 늘립니다. 늘려놓으신 상태에서도 골반에 자극은 오셔야 되고요. 자, 마시고 길게. 자, 내쉬며 한 손 한 손 앞으로 걸어가실게요.
내려오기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 팔꿈치까지만 시선 바닥. 자신의 몸에 맞추어서 진행해 주시고요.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실게요. 자, 멈추고 천천히 손 걸어 오셔서 정면으로 한 발 한 발 앞으로 꺼냅니다. 자, 발목 회전해 주실게요. 반대로도 회전해 주시고요. 멈추고 위아래로 툭툭툭 정지하시고요. 자, 두 다리 가운데로 붙여주실게요. 자, 발끝 당겨 오셔서 이번엔 양손 엄지발 고리 마시고 팔꿈치 열어서 내려가실게요. 어깨 좁아지지 않게. 자, 마십니다. 숨 늘리고 내쉬고 잡고 있는 손가락으로 발을 <clears throat> 끌어당기셔서 고개만 좌우로 움직여 주실게요. 왔다 갔다. 정지. 자, 천천히 상체 올라오며 손 풀고, 자, 위아래 툭툭툭. 자, 정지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왼발 가져오셔서 허벅지 위에 걸고, 자, 마찬가지 무릎 뜨시는 분들은 왼손으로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자, 발 앞쪽 깍지 끼실게요. 자, 마시고 내쉬며 내려옵니다. 자, 둘, 마시는 숨 내쉬고, 자, 한 번 더 마시며 늘려주시고요. 내쉬고 천천히 숨 마시며 돌아오시고요. 자, 손 몸쪽 걸어 오실게요. 자, 왼손 무릎 안쪽, 오른손 등 뒤로. 자, 늘리시고요. 자, 내쉬는 숨에 비틀어서 시선 뒤쪽으로. 자, 천천히 정면 돌아오겠습니다. 늘려주시고요. 내쉬고 숨. 자, 한 번 더 반복하실게요. 정면 돌아오며 길게 늘리고. 자, 내쉬는 숨에 자, 몸통이 기울여지지는 않으실게요.
자, 제자리 돌아오셔서 손만 풀고, 자, 오른 다리 접어 정강이 무릎 앞쪽에 발 뒤꿈치. 자, 양손 바닥 짚어주시고요. 늘리겠습니다. 자, 내쉬는 숨에 천천히 걸어가셔서 고개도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멈춰주시고요. 천천히 손 걸어 오셔서 자, 정면 돌아오실게요. 한 발 한 발 앞으로 꺼내며 발목 회전시킵니다. 정지해 주시고요. 자, 두 발 모으실게요. 이제 오른 다리를 가져오셔서 무릎 바깥쪽에 깍지 끼고 마시고 내쉬며 자, 등 말아서 배꼽 바라보실게요. 둘 마시며 길게 한번 쭉 내어 늘리셨다가 내쉬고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허리를 펴서 정면 돌아오시고요. 자, 오른손 등 뒤로 왼팔꿈치 걸어주실게요. 다리가 무너지시면은 발목에 무릎이 걸리셔서 무릎이 아프시거든요. 자, 무릎 세우고 자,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내실게요. 자, 숨 마십니다. 자, 내쉬는 숨에 비틀어서 왼손 허벅지 감싸주시고요. 이때도 양쪽 엉덩이는 바닥에 내려오셔야 돼요. 자, 더 괜찮으시면 손 왼무릎 잡아보실게요. 팔꿈치로 계속 무릎 바깥쪽을 밀어내주시고요. 자, 천천히 시선 돌아오겠습니다. 정면. 손, 발 풀고. 자, 위아래로 툭툭 손도 한번 털어주시고요. 자, 정지해 주실게요. 발 모으고 이제 왼다리 가져오셔서 무릎 바깥쪽에. 자, 무릎 앞쪽 깍지 끼고 숨 한번 마시고. 자, 내쉬며 등 말아주실게요. 자, 마십니다. 늘리고 내쉬는 숨.
천천히 허리를 펴서 정면 돌아오시고요. 자, 바로 왼손 풀고 오른손으로 감싸주실게요. 팔꿈치. 자, 마시고 엉덩이 바닥 내쉬는 숨, 바로 손 풀어서 허벅지 또는 오른 무릎 감싸보시고요. 자, 이때도 엉덩이 들리면서 잡지 않으시고 엉덩이는 계속 바닥으로 내리신 상태에서 자, 천천히 시선 먼저 손, 발 풀어서 위아래로 툭툭툭. 자, 정지하시고요. 오른다리 접어 안쪽, 왼발 바깥쪽으로. 자, 양손 바닥 짚으시고요. 자, 늘려주실게요. 손 걸어가셔서 내려갑니다. 자, 손 몸쪽으로 걸어 오시고요. 발 반대로 바꿔주실게요. 어깨 넓이 바닥 짚고 늘리며. 자, 내쉬는 숨. 자, 골반의 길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방금 내려간 것과 지금 내려간 것 자극이 조금은 다르실 수도 있으세요. 꼬리뼈가 너무 많이 들리지는 않게 바닥으로 낮추고, 자, 천천히 손 걸어 오셔서 자, 정면 돌아오겠습니다. 그대로 양손 머리 위로 깍지 껴주실게요. 한 번에 바닥으로 툭 풀고, 자, 다시 둘 마시며 늘려주시고요. 바닥 툭 풀고, 자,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숨 그대로 정지. 자, 깍지 낀 손을 귀 뒤쪽으로 보내주셨다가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시 마시고 숨 내쉬고, 자, 마시며 열고 턱 몸쪽으로 가져오실게요. 자, 그대로 시선만 돌아오시고요. 팔도 제자리로. 자, 다시 마시고, 자, 이제 등 뒤를 꽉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팔을 회전을 하실게요. 자, 마시는 숨에 양팔 귀 옆. 자, 바로 귀 뒤까지 보내주시고요. 크게 회전. 자, 한 번 더 마시고 쭉 열어주시고요. 자, 내쉬는 숨에 닫고 손바닥. 자, 등을 둥글게 말아서 배꼽 바라보겠습니다.
천천히 허리를 펴서 정면 돌아오시고요. 자, 어깨와 귀, 주먹과 바닥 툭. 다시 둘, 툭 풀고. 자, 다시 한 번 더 툭 풀어주시고요. 자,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